안녕하세요. 건강을 맛있게 전하는 채널입니다. 오늘은 친숙하지만 알면 알수록 매력적인 해산물, 오징어의 숨은 가치를 깊이 있게 살펴보겠습니다. 오징어는 합리적인 가격과 탁월한 영양 밸런스를 동시에 갖춘 가성비 영양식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오징어 효능 다섯 가지와 과학적 근거에 기반한 섭취 팁을 꼼꼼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보시면 조리 시간과 식감을 동시에 잡는 실전 레시피 포인트도 얻어가실 수 있습니다. 그럼 첫 번째 효능부터 차근차근 시작하겠습니다. 오징어의 첫 번째 효능은 고단백과 저지방으로 근육, 체중 관리에 도움이 됩니다. 오징어는 백 그램 기준 낮은 열량과 높은 단백질 함량을 보여 다이어트 식단에 유리합니다. 지방 비율이 낮아 담백하고 깔끔한 포만감을 제공해 과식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필수 아미노산 구성이 균형적이라 근육 합성과 회복을 뒷받침하는 데 적합합니다. 운동 직후 단백질 보충이 필요할 때 오징어 숙회나 구이는 부담 없는 선택지입니다. 튀김 대신 구이 데침 에어프라이어를 활용하면 칼로리와 포화지방 섭취를 줄일 수 있습니다. 채소와 통곡물과 함께 먹으면 혈당 변동을 완만하게 하여 포만감 지속에 유리합니다. 오징어는 질겨지기 쉬우므로 센 불의 짧은 시간 원칙을 지키면 부드러운 식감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근손실이 걱정된다면 하루 한 끼 단백질 반찬으로 오징어를 주 이 회에서 삼 회 배치해보세요. 간단한 소금과 후추만으로도 단백질 본연의 맛을 살릴 수 있어 조미료 의존도를 낮출 수 있습니다. 다이어트 중에는 소스의 당과 나트륨도 관리하여 전체 식사질을 함께 끌어올리세요. 두 번째 효능으로 타우린 풍부하여 피로 회복과 지질 대사 보조로 좋습니다. 오징어는 타우린 함량이 높은 해산물로 알려져 있어 컨디션 회복 식단에 자주 권장됩니다. 타우린은 에너지 대사 과정을 보조하며 피로감을 완화하는 데 긍정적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지질 대사를 돕는 역할이 보고되어 느끼한 음식과 함께 먹을 때 체감이 한층 가벼워질 수 있습니다. 매운 오징어 볶음에 레몬즙을 더하면 상큼함이 보강되어 식후 부담을 낮추는 데 도움이 됩니다. 카페인 의존이 높을 때 점심 반찬으로 오징어를 곁들이면 오후 피로 누적을 완화하는 데 유익할 수 있습니다. 타우린은 열 안정성이 비교적 좋아 짧은 가열 조리에서도 이점 활용이 가능합니다. 과도한 설탕 베이스 소스를 줄이면 타우린의 깔끔한 체감 효과를 더 분명히 느낄 수 있습니다. 업무 강도가 높거나 야근이 잦은 날에는 가벼운 오징어 야채 볶음으로 속 부담을 줄여보세요. 운동 전후에는 과한 양념 대신 담백조리로 소화 부담을 최소화하는 것이 좋습니다.
타우린 섭취는 수분 보충과 병행할 때 피로 회복 체감이 더욱 좋아질 수 있습니다. 세 번째 효능으로 비타민 B12, 셀레늄, 구리 풍부하여 혈액, 신경, 항산화 지원을 합니다. 오징어는 비타민 B12의 우수한 공급원으로 신경 건강과 혈액 생성에 관여합니다. 비십이가 충분하면 집중력과 에너지 활용감이 보다 안정적으로 유지될 수 있습니다. 셀레늄은 항산화 미네랄로 우리 몸의 산화 스트레스 대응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구리는 철 대사를 돕기 때문에 빈혈성 피로감을 느끼는 분에게 균형 섭취가 중요합니다. 오징어와 잎채소 및 해조류를 함께 먹으면 미량 영양소의 상호 보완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B군 비타민은 에너지 대사에 필수적이므로 규칙적인 섭취가 퍼포먼스 유지에 이롭습니다. 철분 보충에만 집중하기보다 B12, 구리, 엽산의 동시 관점이 피로 관리에 더 현명합니다. 셀레늄은 과잉 섭취를 피해야 하므로 다양한 식재료에서 적정량을 분산 섭취하는 전략이 좋습니다. 평소 차가운 손발이나 기력이 떨어진다면 단백질과 B군을 함께 보강해보세요. 균형 잡힌 미량 영양소 섭취는 장기적으로 피부와 모발 컨디션에도 긍정적으로 기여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효능으로 오메가쓰리와 콜린 성분이 있어서 심장과 뇌 건강 보조에 좋습니다. 오징어에는 이피에이, 디에이치에이 등 오메가쓰리가 소량 들어있어 식단 다양화에 도움이 됩니다. 등푸른 생선만큼 많지는 않지만 일상적으로 누적 섭취하면 총량 관리에 기여할 수 있습니다. 콜린은 기억학습과 관련된 신경전달을 돕고 간의 지방 대사에도 관여합니다. 오징어를 달걀, 견과류와 번갈아 섭취하면 콜린과 좋은 지방의 균형을 맞추기 좋습니다. 심혈관을 의식한다면 튀김 대신 그릴 에어프라이어, 숙회를 우선 선택해보세요. 짜지 않게 먹는 습관은 나트륨 관리에 유리하여 혈압 유지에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오메가쓰리의 체감 이점은 당류 과다 섭취를 줄일 때 더 분명해질 수 있습니다. 마늘, 올리브오일, 레몬과 함께하면 풍미와 지중해식 식사 패턴의 장점을 함께 누릴 수 있습니다. 주 일 회에서 이 회의 등푸른 생선과 교차 편성하면 심장 건강 관점에서 식단 완성도가 올라갑니다. 꾸준함이 핵심이므로 맛있고 지속 가능한 방식으로 루틴을 설계하세요. 다섯 번째 효능으로 아연, 인 등 미네랄이 풍부하여 면역과 뼈, 치아 건강에 보탬이 됩니다. 오징어에는 아연, 인 등 다양한 미네랄이 들어있어 미세하지만 중요한 역할을 지원합니다. 아연은 면역 세포 기능과 피부 재생에 관여하여 회복력 향상에 보탬이 됩니다. 이는 에이티피 에너지 저장과 뼈 치아의 골격 형성에 핵심적으로 작용합니다. 칼슘이 풍부한 채소나 두부와 함께 먹으면 골건강 식단 시너지를 만들 수 있습니다. 미네랄은 단독보다 식단 전체 밸런스에서 빛나므로 한 끼의 구성력이 중요합니다.
오징어 샐러드에 통곡물빵을 곁들이면 미네랄 흡수와 포만감의 균형을 잡기 쉽습니다. 미네랄 보충은 땀을 많이 흘리는 여름철 컨디션 유지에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아연 섭취는 과도하면 역효과가 날 수 있으니 다양한 식품군에서 적정량을 분산하세요. 가공 소스 대신 허브솔트와 레몬을 활용하면 불필요한 나트륨 부담을 줄일 수 있습니다. 꾸준한 소량 누적이 미네랄 관리의 가장 현실적인 전략입니다. 실전 식단 팁으로 오징어를 다음과 같이 먹으면 더 좋습니다. 오징어는 센 불에 짧게 익혀야 단백질 수축을 최소화해 부드럽습니다. 겉면이 하얗게 말리고 살짝 말아들 때가 가장 촉촉한 최적 익힘 신호입니다. 단백질 중심 한 끼는 오징어 숙회, 채소 무침, 현미밥 구성으로 깔끔하게 완성됩니다. 다이어트 중에는 에어프라이어 오징어와 레몬으로 소스 칼로리를 전략적으로 줄여보세요. 운동 후에는 오징어, 두부, 야채 볶음으로 단백질, 미네랄, 수분을 동시에 보완하세요. 밀가루 코팅 대신 쌀가루를 얇게 입히면 바삭함과 소화감을 모두 챙길 수 있습니다. 초장 대신 간장, 식초, 와사비를 가볍게 섞으면 당과 나트륨을 함께 절약할 수 있습니다. 올리브오일 한 스푼과 허브를 더하면 풍미와 지중해식 패턴의 이점이 올라갑니다. 야채는 컬러를 다양하게 선택해 항산화 스펙트럼을 넓히는 것이 좋습니다. 물 한 컵을 곁들이면 포만감과 순환감 면에서 식사 만족도가 상승합니다. 오징어를 먹을 때의 다음 주의사항을 확인해 주시길 바랍니다. 오징어는 콜레스테롤 함량이 있어 과다 섭취는 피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혈중 콜레스테롤이 높은 분은 섭취량과 조리법을 특히 신경 써주세요. 통풍과 요산 수치가 높은 분은 건어물과 내장류의 과다 섭취를 피하는 편이 안전합니다. 해산물 알레르기가 의심되면 소량으로 테스트하거나 전문가와 상담하세요. 임산부와 수유부는 신선도, 위생, 적정량 원칙을 철저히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가공품은 나트륨과 당이 높을 수 있으니 영양성분표를 반드시 확인하세요. 생식은 식중독 위험이 있으므로 반드시 안전한 조리 기준을 지켜주세요. 약물 복용 중인 분은 상호작용 가능성을 의료진과 사전에 확인하세요. 새로운 식단을 시작할 때는 천천히 양을 늘리며 몸 상태를 관찰하세요. 건강정보는 개인차가 크니 항상 본인의 컨디션을 우선적으로 고려하세요. 신선 오징어 고르기와 손질 포인트는 다음과 같습니다. 몸통이 탄력 있고 표면이 매끈하며 비린내가 적은 것이 신선합니다. 눈동자가 맑고 선명하며 탁하지 않은지 반드시 확인하세요. 손질 시 내장과 먹물을 분리하고 껍질을 벗기면 식감이 한층 부드러워집니다.
칼집은 영 점 오 센티미터 간격 사선으로 얕게 넣어 양념 흡수와 식감을 동시에 높이세요. 데칠 때는 소금을 한 꼬집 넣어 단맛과 탄력을 살리세요. 데친 직후 얼음물에 식히면 과도한 익힘을 멈추고 쫄깃함을 유지합니다. 물기는 키친타월로 완전히 제거해야 구이나 에어프라이어 조리가 깔끔합니다. 냉장 보관은 밀폐 후 빠른 시일 내 사용하고 장기 보관은 급속 냉동이 안전합니다. 해동은 냉장 해동으로 천천히 진행해야 수분 손실이 최소화됩니다. 신선도 관리는 식중독 예방과 풍미 유지의 핵심입니다. 오징어 간단 레시피 세 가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오징어 숙회는 끓는 물에 소금 한 꼬집을 넣고 삼십 초에서 사십 초 데친 뒤 얼음물에 바로 식힙니다. 소스는 레몬즙, 와사비간장, 라이트 초장 중에서 취향에 따라 가볍게 선택하세요. 매콤 오징어 볶음은 채소를 먼저 센 불에 볶아 수분을 날리고 양념을 끓인 뒤 오징어를 짧게 넣어 마무리하세요. 볶음은 오징어 투입 후 십이 분 이내라는 타임 가드를 기억하면 질겨짐을 피할 수 있습니다. 에어프라이어 구이는 물기를 제거한 오징어에 올리브오일과 후추만 가볍게 뿌려 백팔십 도에서 육 분에서 팔 분 구우세요. 허브솔트와 라임 제스트를 마지막에 더하면 풍미가 또렷해지고 소금 사용량을 줄일 수 있습니다. 레시피가 간단할수록 재료의 신선도와 굽기 시간이 결과를 좌우합니다. 각 조리법은 소스의 당나트륨을 줄여 전체 식사질을 개선할 수 있습니다. 같은 조리법이라도 채소 컬러를 바꾸면 항산화 스펙트럼을 다양화할 수 있습니다. 오늘 저녁에는 숙회로 담백하게 시작하고 주말에는 구이로 풍미를 즐겨보세요. 위에서 알려드렸듯이 오징어는 단백질과 타우린, B12, 셀레늄, 구리, 그리고 오메가삼, 콜린까지 폭넓게 담은 실속 식재료입니다. 오늘 말씀드린 다섯 가지 효능과 조리 원칙을 기억하시면 집밥의 퀄리티가 눈에 띄게 달라질 것입니다. 작은 습관 변화가 큰 체감 변화를 만든다는 사실을 식탁에서 확인해 보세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으로 다음 건강 콘텐츠도 놓치지 마세요. 댓글로 궁금한 식품이나 레시피 요청을 남겨주시면 빠르게 준비해 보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